언제나 즐거웠고 기쁨으로 얼굴이 환하게 빛나는 꽃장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어느 날 단골 손님이 할머니에게 한번 물어보셨어요. 언제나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는 것을 보니까 할머니에게는 염려도 걱정도 없으신가 봐요. 그랬더니 할머니는 천만에요. 걱정과 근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내게도 고통스러운 일, 짜증나는 일이 생긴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매일 그렇게 즐겁게 사실 수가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나에게는 3일의 비밀이 있답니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너무 궁금하잖아요. 3일의 비밀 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그래서 3일의 비밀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았더니 할머니께서는 3일의 비밀이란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맡겨드리고 조용히 3일을 기다리는 거지요 라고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무덤에서 3일 만에 부활하셨던 것처럼 그 문제가 해결되는 데는 3일이면 족하다라는 믿음으로, 때로는 숫자가 3이 아닐 수도 있지만 늘 주님의 부활의 원리 속에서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나에게는 어떤 암흑과 같은 고난이 와도 3일 후면 언제나 광명이 찾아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나는 즐겁게 살 수 있다라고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이 할머니에게 3일의 비밀의 핵심은 3일이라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음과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부활의 능력과 그 부활의 소망이 이 할머니의 믿음의 핵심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구원이라는 것, 구원을 믿었기 때문에 3일이라는 시간 동안 염려하고 근심하는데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조용히 그리스도의 은혜를 묵상하며 그 십자가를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 생명의 부활로 나를 반드시 일으키실 하나님께서 내 문제에도 역사하시고 내 고통에도 함께하셔서 나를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이 고통을 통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목적을 깨닫게 된다면 나는 이 3일을 통해서 내 앞에 있는 환경은 변하지 않았지만 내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주관하시기 때문에 내 모든 문제가 이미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나는 확실히 믿어 평안으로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할머니에게는 확실한 세 가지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믿음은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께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망도 이기시고 죽음도 이기셨는데 그 주님께 어떻게 해결되지 않을 문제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자기의 모든 문제를 맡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다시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사망에 빠지는 것을 우리 주님은 절대로 가만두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몸을 버려서 구원하신 그 생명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택하신 백성의 넘어짐을 먼저 찾아오셔서 일으켜주시고 도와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영원까지 우리의 삶을 반드시 붙들어 주실 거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두 번째 믿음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고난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면 우리가 당한 모든 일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그 부활의 영광에 확실하게 들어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세 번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할머니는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소망이 확실한 믿음이었고 그 확실한 믿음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고난이 와도 누가 보면 아, 이 사람은 고난 없는 사람처럼, 이 사람에게는 기쁜 일이 있고 즐거운 일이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평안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고난당하고 있는 흩어진 나그네들, 디아스포라들에게 바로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3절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이 고난받고 있는 이 흩어진 디아스포라들을 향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당하는 사람을 만나면 제일 첫 번째 뭘 하는 줄 아세요? 위로합니다. 얼마나 힘드셨어요? 내가 그 일을 대신 해줄 순 없지만 내가 기도할게요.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을 먼저 하는 것이 일반적인 내용일 겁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이 베드로 사도는 고난당하는 그 성도들을 위로하기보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베드로 사도는 자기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고난당한 사람들이 느끼고 깨달아야 될 것이 있음을 알게 하는 거예요. 즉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느끼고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약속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는 날 성도들을 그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역사의 주관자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송할 때 찬송을 받으시는 하나님은 그 택하신 백성들의 고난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가 고난을 이기는 길이고 우리가 환난에서 평안을 되찾는 것이기 때문에 위로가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의 놀라운 믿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고난당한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는 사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에 그 영광의 이름을 찬송하며 함께 믿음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우리의 영원한 능력과 소망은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들이 이 땅에서 온전한 믿음의 삶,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 1절부터 11절까지를 통해 영광스러운 부활이라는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그 삶에 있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세 가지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성도들은 부활이라는 산소망을 절대로 놓치지 않음으로 하늘의 유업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4절을 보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라고 해요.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너희들로 하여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영원한 하나님의 유업을, 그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잇게 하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 여기서 이렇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라는 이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고민하고 그들이 부러워하는 세상의 것과 영원한 것을 비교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세상의 것은 썩어질 것이요, 세상의 것은 더러운 것이요, 세상의 것은 영원히 쇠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왜 우리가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썩지 않을 것, 쇠하지 않을 것을 놓치고 살아야 하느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고난 속에서도 붙잡아야 될 것은 바로 썩지 않는 것, 쇠하지 않는 것이고, 그것을 붙잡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하늘의 기업을 누리게 하실 거다라고 강조하시면서 사랑하는 이 성도들을 향하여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시험이 와도 세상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영원한 기업을 주시는 분이심을 깨달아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을 견디고 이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치열한 경쟁과 자극적이며 소망이 없는 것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세상의 유혹에 젖어 있고 세상의 자랑에 물들어 있으며 사람들 앞에 우리가 목소리 높여서 이야기하는 것 대부분이 뭡니까? 내가 무엇을 더 많이 가졌는지, 내가 어떤 것을 더 자랑하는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대화 속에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나 이렇게 낮은 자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내 영혼을 돌아보아 주셔서 나는 내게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런 말 나누는 분 거의 없습니다. 이번에 내가 뭘 샀더니 이게 참 성능이 좋더라. 내가 뭘 샀더니 내 마음이 참 좋더라. 이런 얘기하지, 정말 내가 예수께 받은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낮추시사 그 신령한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것을 자랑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이 세상에 젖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이 세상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우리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썩어질 세상의 유업 바라보지 말고 썩어지지 않는, 쇠하지 않는 그 영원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은 자 되라. 그 유업을 잇기 위해서는 오늘 부활이라는 산소망을 절대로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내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영광스러운 유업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을 도우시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전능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부활의 산소망이라는 절대로 놓치지 않아야 될 이 생명의 말씀을 견고히 붙잡고 하나님의 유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도들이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확실히 살아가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5절을 보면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을 향하여 이 세상을 무서워하지도 말고 이 세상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영원한 유업을 잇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육신에 속한 기쁨보다 신령한 기쁨을 더 사모하고 사회적으로 허용된 죄라도 그것을 기꺼이 거부하며 이 땅에서 은혜로 거두게 하신 열매들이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어지기를 기도하며 형제를 사랑하고 교회를 건강하게 하며 창조하신 세상에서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여호와께 맡겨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반드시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날마다 우리를 권능의 팔로 붙드시고 그 사랑하는 품에 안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것을 자랑하지 않아도 하늘의 것을 자랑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이 땅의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더 소망하는 인생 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행위를 하느냐, 어떤 것을 성취하느냐가 핵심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있느냐가 핵심이다라는 것을 말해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도우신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책임지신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능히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요? 부활의 산 소망이라는 믿음. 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진리를 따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될 때 나는 무능하고 나는 연약하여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내 인생을 책임지신다, 내 인생을 구원하신다라는 이 확실한 믿음 가운데 설 때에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현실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의 현실이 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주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부활의 산소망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거룩한 소망을 놓치지 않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진 성도들은 선지자들의 연구한 것을 부지런히 살피고 상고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10절과 11절을 보겠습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떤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종들을 통하여 먼 미래에 있는 사람들이 당할 고난까지 아시고 현재의 선지자들에게 그것을 연구하고 그것을 준비시키심으로써 먼 미래에 있는 사람들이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부활의 주님을 붙잡고 믿음 위에 건고히 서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도록 예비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뭐예요? 우리의 삶은 복음에 뿌리 박힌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선지자들을 통하여 미리 연구하고 준비케 하신 그 생명의 말씀, 그 생명의 복음에 우리의 인생이 뿌리 박혀 있어서 우리가 어떤 고난이 와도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며 우리가 어떤 시련이 닥쳐도 말씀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환난이 와도 말씀이 우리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이 부활의 산 소망을 놓치지 않게 하실 때에 우리는 그 영원한 기쁨에 넉넉히 들어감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사도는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내교회 성도 여러분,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이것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절대로 놓지 않기 위해서는 오직 한 가지, 복음의 뿌리 박힌 인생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복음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셔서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에게 말할 것을 주시고 생각할 것을 주시고 우리가 행할 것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 생각과 내 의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부활의 산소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유업을 잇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그것을 이루는 날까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능력으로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지 않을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기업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부활의 아침 함께 예배하며 부활의 산소망을 확실히 붙잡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부활의 산소망을 확실히 붙잡고 끝까지 놓치지 않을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유업을 받게 하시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때까지 능력으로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